뉴스와 공매도, 뉴스 공매도와 연동하는 수급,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그 물증은 없습니다. 물증은 없고 심증만 좀 있는 거죠. 이거는 지금 삼성전자예요. 이천십칠 년도 삼성전자인데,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천십칠 년도 사월, 유월 뭐 그, 그런 시점에서 이제 뭐 폭발적인 디램 수요, 반도체 호황 계속된다. 반도체 슈퍼 호황, 이때 슈퍼 사이클이라는 이야기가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 그 사월 또 그 이전부터 이미 올랐어요. 계속해서 삼성전자 올라가거든요. 막 그냥 막 계속 올라갑니다. 쭉쭉쭉쭉 올라가다가 이천십일 년도에도 어떻게 돼요? 메모리 슈퍼 사이클 내년에도 지속적이다. 뭐 반도체 긍정적이다 라는 얘기가 막 나오면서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는 포인트가 나타납니다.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어, 외국인과 기관들이 다 팔고 있어요. 좋은데 왜 파냐 이거야. 아니 니네가 이렇게 좋다고 얘기하면서 무슨 슈퍼 사이클이니 앞으로 계속 좋다는데 도대체 왜 파는 거야? 이거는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그 뭐라 그러죠? 그 명분이 없으면 팔기가 좀 껄끄러워요. 왜냐면 계속 좋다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사놓은 주식을 계속 위로 올려놨잖아요. 그래서 개인들이 막 치고 들어왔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명분이 없으니까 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뭘 했느냐, 이것도 심증입니다만은, 네, 북한이 그때 미사일을 날립니다. 미사일을 날렸는지 핵실험을 했는지 하여튼 북한 이슈가 터졌어요. 그래가지고 외국인들이 깜짝 놀란 척합니다. 아이고 깜짝이야. 북한이 저렇게 나오면 나는 주식을 팔아야겠네. 너무 불안해. 이런 식으로 발연기를 하면서 팔아치웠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그때부터 기관과 외국인이 파는데 개인들은 뭐예요? 좋은 뉴스에 이미 중독이 된 상태죠. 그러니까 북한에서 뭐 미사일 딱 터졌어. 여러분들 요즘에 북한에서 미사일 날리니 뭐 핵실험 한다느니 이런 거 나오는데 눈 하나 깜짝합니까? 아무 그 신경 쓰지 않죠. 아예 신경 자체 쓰지를 않아요. 그래서 개인들 입장에서 저기서 뭐라고 했을까요? 아이고 이놈의 자식들, 네, 외국놈들이라서 쫄아가지고 파는구나. 그럼 이건 더 사는 거야. 막 그러면서 더 사가지고 신고가도 나와버렸어요. 그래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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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내려가가지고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에는 네, 어, 이천십칠 년 십이월부터 이천십팔 년 사월달까지 여기 어떻게 됐어요? 공매도가 무려 다섯 배나 증가합니다. 얘네들은 다 팔면서 팔면서 한쪽은 뭐 했어요? 공매도를 계속 증가시키는 거예요. 너무 웃기죠. 이렇게 되면서 결국에는 자기가 갖고 있는 모든 물량을 다 소진하고 주가가 이제 더 이상은 받아줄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니까 떨어지기 시작할 거 아니에요. 떨어지기 시작하면은 그동안 공매도 쳐놓은 거에서 또 수익이 나오고요. 그러면 개인들은 어떻게 돼요? 위쪽에서 바글바글 바글바글 막 그냥 잔뜩 그냥 들어와 있었는데 어 받아둔 사람 없지? 그래서 빠져나가려고 하다 보니까 공매도 잔뜩 있어가지고 때릴 때 들어가니까 막 쾅쾅 떨어집니다. 막 이런 것들이야 뭐 천천히 떨어지는 모습이 있다고 하시더라도요, 이 개별주들 같은 경우는 막 한 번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막 갑자기 막 떨어지긴 하거든요. 그러면 반대매매 바로 들어가거든요.